K-Drive Zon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곳에서는 하늘을 지배하는 최신 군사 기술과 강력한 기계들을 탐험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가장 앞선 전투기 중 하나이자 대한민국 공군이 운용하는 F 삼십오 A 라이트닝 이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스텔스 전투기는 현대 전투에서 미래의 공중 우위를 대표하며 놀라운 정밀 공격 능력을 가진 기체입니다. 과연 무엇이 이 전투기를 한국의 게임 체인저로 만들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F 삼십오 A는 뛰어난 스텔스 성능과 강력한 센서, 그리고 첨단 전자전 능력을 가진 오 세대 다목적 전투기입니다. 적의 존재를 알기도 전에 목표를 탐지하고 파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대한민국 공군 알오케이에이에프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지역 안보 환경 속에서 국가를 지키기 위한 핵심 전력으로 이 전투기를 운용하고 있습니다. 공중전은 물론 정밀 타격, 정보 수집, 고위험 임무 생존까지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전천후 전투기입니다. 낮은 레이더 피탐 성능 덕분에 적 방공망 깊숙이 침투하여 정밀 타격을 가하면서도 발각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F 삼십오 A 위 가장 인상적인 특징 중 하나는 첨단 센서 융합 기술입니다. 레이더, 카메라, 센서에서 수집한 모든 데이터가 조종사에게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통합되어 제공됩니다. 조종사는 분산개구 시스템을 통해 기체 주변 삼백육십 도 상황을 헬멧 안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고 야간에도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이 헬멧은 조준만으로 무기를 제어할 수 있어 가격만 해도 수백만 달러에 달합니다. 프랫 앤 휘트니 에프 백삼십오 엔진으로 구동되는 F 삼십오 A는 뛰어난 속도와 기동성을 자랑합니다. 마하 일 점 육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고 내부 무장창에 무기를 탑재하여 스텔스 성능을 유지합니다. 필요하다면 외부 무장 장착도 가능하며 첨단 유도 폭탄과 공대공 미사일을 포함한 다양한 무장을 운용합니다. 에이아이엠 일이공 에이엠알에이에이엠, 에이아이엠 구 엑스 사이드와인더 등은 공중전과 지상 공격에서 강력한 화력을 제공합니다. 대한민국은 하늘을 지키고 주변국보다 기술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F 삼십오 A를 도입했습니다. 이 전투기는 드론 및 지상군과 정교하게 연동되며 완벽한 네트워크 중심 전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전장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실시간으로 아군과 공유하여 한국뿐 아니라 동맹군의 전장인식 능력 전체를 향상시키는 정보 플랫폼이기도 합니다. 이처럼 F 삼십오 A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의 평화와 공중 지배력을 보장하는 전략 자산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그 이후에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켜줄 핵심 전력으로 활약할 것입니다. 첨단 전투기와 군사 장비를 좋아하신다면 K-Drive Zone을 계속 주목해주세요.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를 함께 만나보세요. 앞으로 더 많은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